20일 삼양식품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삼양식품은 원재료 상승으로 인한 원가 부담을 딛고 주가가 사흘 만에 상승했습니다. 20일 종가는 1,800원 오른 90,700원입니다. 52주 최고가는 11만 500원, 최저가는 77,300원입니다. 삼양식품은 올해 1분기 수출 증가와 환율 상승에 힘입어 역대 최고 매출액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주가는 원자재 가격 상승이 실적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우려로 지난 사흘간 내렸습니다. 삼양식품의 분기별 실적은 매출액이 증가하고 수익성도 회복되는 모습입니다. 삼양식품은 올해 1분기 매출액이 2022억 원, 영업이익이 245억 원, 당기순이익이 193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삼양식품의 최대 주주는 삼양내추럴스로 지분 33.26%를 갖고 있습니다. 삼양내추럴스 최대 주주는 김정수 부회장입니다. 삼양식품은 외국인의 비중이 8.6%, 소액주주 비중이 40%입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16,000주, 기관이 11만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13만 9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삼양식품은 손바뀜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